카이프로토콜 예치재산이 팔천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. 카이프로토콜 가격에서 카이쉐어 토큰이 백구십 달러를 넘어가게 됐고, 카이 토큰은 현재 일 점 공칠 달러로 가격 방어가 잘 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제 곧 팔천만 달러 넘어가기 때문에 곧 일억 달러까지도 도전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럴 경우에는 예치재산 볼륨이 약 한 천억 원 이상, 그 다음에 현재 발행된 카이 토큰이 지금 천오백만 개 정도 되고 있으므로 한 백오십억에서 백육십억, 백칠십억 정도의 현재 카이 그 토큰이 지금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카이 프로토콜에 아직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이 토큰을 투자한다면은 뭐 나쁘지 않은 그 투자 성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제 폭락장에서도 잘 가격 방어를 해줬고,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일부 소액만이라도 한번 투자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뭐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진 않고 한 사백삼십 달러 정도 투자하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리워드가 잘 쏠쏠 들어옵니다. 저는 요거 받는 대로 그대로 계속 예치할 생각이고, 일단 한 천 달러 될 때까지 한번 예치를 할 예정입니다. 제가 한 이 점 이구 개 가지고 있으니까 하루에 세 사이클이고 하루에 육 달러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은 한 백 일 정도면은 석 달 정도 뒤에는 제가 천 달러가 돼 있겠군요. 한번 그렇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성투하세요. 뭐.